진짜 내가 머리털 나고 처음 불러보거든. 비교적으로 많이 들었슈. 많이 들긴 들었는데 처음 불러보기는 이제 오늘 처음인데 역시 나는 타고났나 봐. 내 있잖아, 작은 아버지가 베토벤이라고. 역시 음악성 수준이 좀 있어. 그 좀 있어 보이지라. 그 형님도 음악 수준이 좀 있어 보이. 그 고창 어디서 왔슈? 응? 안산? 그 안산 사는데 왜 시집을 하면 고창에서 왔어요? <laughs> 차라리 안산에서 왔어요. <laughs> 케이크나 아니 안산에서 왔으면은 안산으로 해달라 해야지. 케이크나 뭐 혹시 사모님이 전라북도요? <laughs> 아니요? 파주? 우메 우메 요즘에 파주도 가기가 무서운 동네예요. 그 시부로 멧돼지 틈만 넘으면 뒤져. <laughs> 자, 그러면 일단은 솔직히 이제 나 혼자 하면 재미가 없어. 맞아 안 맞아? 저 혼자 10시 50분부터 하기 시작했거든. 지금 시간이 몇 시요? 네? 네? 어떠 씨부라고 2시간 동안 족뱅 갔네. 우메 우메. 그러면은 이제 우리 요즘에 이제 팬들도 이제 그걸 알아보더라고. 밥통 터치다고. <laughs> 나 혼자 하면 나도 지금 할 거 많아. 동동 구름도 있고, 매팅쇼도 있고 있는데, 나 혼자 하면 관광지는 재미가 없어. 응? 재미가 없어. 그러니까 우리 이제 녹수눈이 솔직히 여기서 녹수눈이 노래 듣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 다 기어, 다 기어. 그렇지, 다 기어. 그 씨부라, 그 어떻게 내가 먼저 찾고 어떻게 들은 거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이제 우리 녹수눈이 어제는 첫날 해가지고 이제 몸풀이로 어제는 많은 것을 못 보여드렸어요. 근데 오늘은 이제 헤드 마이크가 준비 다 해가지고 이제 오늘은 이제 숨은 장기 1년 동안 여러분들 못 보였던 코로나 때문에 활동 못했던 그런 모든 공연을 오늘 2시간 동안 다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서 계시지 마시고 뭐 누구 사람 소리 안 할 테니까 앉아서 편안하게 구경하시고 또 춤추고 싶으시면 막 일어나고 춤, 관광지는 춤추고 흠이 아니요. 오히려 못 추게 바보지. 그래 안 그래? 관광지는 뭐 여러분들 막 그냥 뭐 놀러 왔지 개꼬라고 홀쭉이 왔다 갔다 하려고 왔을까? 안 그래? 좀 흥겨우면 허리도 막 흔들고 정 안 되면 막 가슴 막 이렇게 흔들고 있어. 그렇지. 자, 그러면 우리 녹수, 예. 세상에 못하고 있는가? 둘이 사귀요. 환장하겠네. 나는 이렇게 은 회장님 세상에 어이구 은 하시던 오늘 어차피 감사합니다. 세상에 하시간 잘 되시고 잘 찍었다.
<laughs> 나는 촌놈이어갖고 이게 뭔가 있어. 이 카메라가 나하고 딱 맞다, 이 사이즈가. 그? 응? 안, 다 나와요? <laughs> 자, 솔직히 가자, 가짜. 가짜. 그 큰 모양하고. <laughs> 내가 솔직히 이러고 왜 진짜 큰 모양 내가 거지 하겠는가? 그래, 안 그래? 얼굴도 이 정도면 괜찮지? 그럼, 밤에 누나들이 얼마나 노래방 데리고 와봐라. 죽여본다, 거의. 그래, 요즘에 노래방 도우미들이, 우리가 도우미 부르잖아. 도우미들이 팁 줘, 우리를. 탁자 올라가면 2시간 동안 죽여본잖아. 어우, 100, 200, 200. <laughs> 자, 지금부터 품바싱어입니다. 품바싱어. 오늘 이틀째 인사드리고 돌아오는 11월 22일까지 이 자리에서 여러분 인사를 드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니까 아무 때나 놀러 오셔요. 아무 때나 여러분들 자리는 여러분의 자리입니다. 그냥 앉으시고 그냥 가셔도 되고 또 흥겹다 싶으시면 같이 어울려주시고 또 출출하시면 정말 이 식당 주인이 이 사모님이 우리 우리가 전라도입니다. 바닷가 사모님이에요. 정말 음식도 잘해요. 전라도 음식은 잘하는지 아시죠? 그리고 또 사장님께서 군산이어가지고 푸져요. 정말 푸지니까 저렴하게 푸지니까 마음껏 드시다가 약도 드시고, 예? 그리고 혹시 오셔서 여러분 제 몸 상태가 별로 안 좋다 싶으시면 이 들어온 입구 우측에 보시면 우리 발열 체크기, 자동 체크기가 있습니다. 다른 지역은 눈을 눈가를 크게 떠야 되는데 그 채취시라서 손만 살짝 대버리면 제 체온이 바로 나옵니다. 그리고 영 아니다 싶으시면 방목에 우리 이렇게 여섯 분 오셨으면은 대표로 한 분 한 분 성함 쓰지 마시고 전화번호 지역만 써주시고 위에 이렇게 5명 그럼 6명이잖아요. 그렇게 써주시면 혼자 걸리면 이것도 다 걸려. <laughs> 뭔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laughs> 예, 컨디션, 제 몸이 컨디션이 안 좋다 싶으시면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고, 솔직히 그 건강한 사람들 뭐도 안 해요. 그렇지. 다 좀, 예, 하고 전기가 120, 220이 안 나온다. 그렇지. 알았어. 나도 나라. 마이크 줘봐. 그냥, 내가 그냥 줘. 어떤 게 음향 장비가 좋은지, 마이크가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내 장비가 아니야. 깡통 음향 장비라서, 우리 회장님 장비라서 안 맞춰보니까 잘 몰라. 근데, 야, 꽃별이가 씨별이 뭐라고 하나? <laughs> <laughs> 너 오라가잖아. 저렇게 대가리가 안 돌아가네. 너 사회생활 뭐 했냐? 비누, 어떤 거? 태반 비누? 태반 2개. 행주 하나. 또, 한 10만원씩 가져가려고? 이거 아야, 멀리 섬에서 왔는데. <laughs> 얘네들이 진짜야, 동네 사람들, 얘네들이 오리지널 섬처녀들이요. 그 유명한 안도에서도 다리 없을 때는 거기 가려고 배 타고 갔거든. 신지도라고 아주 유명한 데서 아셔. 예. 자, 그러면은, 예, 잠깐 간답니다. 자, 그리고 노래 한 곡 하고 사람도 안 모이면 밥 먹고 하게. 여기 그냥 메뚜기 단체이라고. 그지? 예? 여기다. 유명하려. 너 안 좋, 너 신비대교 안 건너올래? <laughs> 너 장보고 다리 생겼다고 너 그거 가려고 해. <laughs> 가자! 자, 이번에는 혹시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 아까 막걸리 한잔 했잖아. 예? 서울로 가 살자. 야, 서울 가 살자 노래 있나? 나 몰라. 서울에 가? 아시다. <laughs> 예? 평양선? 평양선은 우리 녹순 누나가 너무 잘하고, 나는 이게 해줄까? 내가 이렇게 당신들 위해서 엘리베이터 한번 타줄까? 응? 나 솔직히 나 서울 별로 안 좋아해, 그 동네. 유명하네. 나하고 씨부라 전라도 나오고 뭐 서울 사는데. 지금 서울에서 코로나 걸려갖고 소상공인 다 뒤집었는데 이영생아 서울 또 죽으라고 서울 가갖고. 차라리 나는 완도서 끝까지 살란다. 그래. 그럼 완도가 특히 좋은 점 어떤 새끼가 세금 내란도 안 해. <laughs> 간간히 흠이 있다면 씨발 입구에서 총을 쏴버리지. <laughs> 자, 그러면 그 엘리베이터 이거 한번 해드릴게. 엘리베이터 해드리고 사랑반 눈깔 봐. 유명한 놈. 너 다 탔냐? 탔으면 가. <laughs> 자, 엘리베이터. 자, 그리고 출출하시면 이 라인이 제 가게입니다. 우리 이제 품바 우리 녹수하고, 예, 밤도 투자해가지고 하는 식당이에요. 혹시라도 출출하시거나 막걸리 생각나시면 하나씩 드시면서 구경하셔요. 예, 그게 여러분들 의자에 앉아줌으로써 저희들 때 여기 옵니다. 그만 가시죠. 예, 자, 그런 의미로 가자! 엘리베이터 절격!
저거 어서 들어오세요. 그 걸음으로 어느 세월이 내게 오나요. 저 푸른 하늘 새들처럼 날개를 밟고 와야죠. 이리저리 돌아보면서 어느 천년에 내게 오나요. 달리기 전에 돌아와요. 빨리 빨리 오세요. 사랑 멀어진 나의 사랑, 내 마음 나의 사랑, 어야 내가 간다. 그리움는 그토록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대답 말고 세리베리 더 그 걸음으로 어느 세월이 내게 오나요. 저 푸른 하늘 새들처럼 날개 밟고 와야죠. 이리저리 돌아보면서 어느 천년에 내게 오나요. 달리기 전에 돌아와요. 빨리 빨리 오세요. 사랑 멀어진 나의 사랑, 내 마음 보고픈 나의 사랑, 어야 내가 간다. 그리움는 그토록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대답 말고 세리베리 대답 말고 세리베리.
자, 이번에는, 야, 이거 하자. 옆집 오빠, 쓰더라도. 옆집 오빠. 안 그러면은, 이거 한번 해줄까? 신곡으로? 내가 바람 핀 거 봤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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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봤냐고. 그렇지? 자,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도 조심히 바람 피세요. 예, 눈깔이 많더만. <laughs> 아사! 저거! 내가 봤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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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다른 여자 만나는 거 봤냐고, 이 남자를 믿어라. 북한무시방 강풍시 뭐가 그래 내 그리도 싫는 거야. 내 또 저만이 마음 변했냐면서 나를 사랑하냐고 묻고 묻었던 저와 그래 별을 맹세했더니 오로지 나만 사랑하겠다고. 내가 봤냐고 봤냐고 봤냐고, 내가 다른 여자 만나는 거 봤냐고, 그건 너의 착각일 거야. 직접 내 마음 내 마음 내 마음을 그대 향한 마음 목숨 걸고 지키다 이 남자를 믿어라. 어허. 아싸, 그렇지. 야, 이게 두 명대가 두 명 좀 한 번 더 시켜. 예. 내가 봤냐고 봤냐고 봤냐고, 내가 다른 여자 만나는 거 봤냐고, 이 남자를 믿어라. 저와 그래 별을 맹세했더니 오로지 나만 사랑하겠다고. 내가 봤냐고 봤냐고 봤냐고, 내가 다른 여자 만나는 거 봤냐고, 그건 너의 착각일 거야. 직접 내 마음 내 마음 내 마음을 그대 향한 마음 목숨 걸고 지키다 이 남자를 믿어라.
내가 봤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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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다른 여자 만나는 거 봤냐고. 지난 사랑 잊더라도 지난 사랑 잊더라도. 동전 인생 한번 하자. 오늘 마음이 울적할 때는 그렇지, 이 노래 이상 좋은 게 없어. 그 진성 노래가 마음 관련되는 그만큼 좋아. 그리고 뭐 무단지 그 가리고 그런가? 아니 똥배를 그렇게 가리래. <laughs> 예? 아니 뭐 그리고 이런 내장사를 올려서 뭔 연배를 못 내야 무슨 누구 꼬시려고 왔는가? 이 시브라가 여기 완도인지 아니. 완도는 거기는 완전히 해상 못 미치고 까탈한데고 여기는 북극이요. 여기 조금 있어봐라. 너가 오후 3시 되면 너는 얼어 죽어버려. 물론 보면 얼마나 추운가. 그런다 그랬어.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진성 형님의 동전 인생 한번 가볼랍니다. 차렷, 펴. 아서, 저요. 이 바다 바다 끝사랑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에 가만 아버지 걱정 같았어. 내 과거 그가 알까 이 자존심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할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추억들을 위하여 추억 알고 나 여기 왔어. 다시는 울지 않을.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 커 아버지 못 가 동정간다 내 서름 그 누구가 알까. 이 자존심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어. 인생 지금부터야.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어. 인생 지금부터야. 자, 바로 가보자.